결혼부 만들죠? 내가 결혼부 만들죠? 결혼부를 만들어서 결혼은 국가가 책임져. 결혼 비용도 국가가 책임지고 집도 국가가 책임지고. 결혼 공영제야. 연애 공영제. 그 다음에 안경 공영제야. 무슨 말이냐면은 결혼하는 거는 국가가 다 책임져. 자기가 자기 돈 쓰려면 더 써도 되지만 주택자금 2억 영구적으로 좀 무이자로. 그래 그냥 주는 거야. 결혼 비용 1억 3억이야. 그거 조금 보탤 수 있겠지. 그래서 공영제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결혼부 만들어서 결혼도 시켜주지. 책임지고. 맞아요. 그러니까 결혼은 국가와 함께 공영을 해서 시키는 거야. 이제 부모 노력으로 불가능해요. 부모만의 노력으로. 그럼 결혼 공영제에서 좋은 게 국민배당금 150만 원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겠어 안 하겠어요? 아니 저 남자 만나서 굶어 죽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 없죠? 이제는 그 사람이 인간적이냐 이런 것만 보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냥 결혼 공영제에 국가가 먼저 150만 원을 주고 그 다음에 집을 주네. 그래 안 그래요? 결혼 비용을 주네. 그래 안 그래요? 거기서 또 연애 공영제는 또 매달 20만 원씩 주면서 연애를 강제로 시키네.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연애 비용을 주면서 결혼을 장려하는 거야. 재밌어 없어요? 안경 공영제. 아니 시력이 점점 바뀌니까 안경이 자주 바뀌어야 되는데 없는 집 애들은 안경값 대기도 어려워. 그러니까 국가가 무제한 안경 주문하는 사람의 돈은 국가가 다 줘. 중학생이 중학교 3년 동안 안경이 10번 바뀌더라도 국가가 대주는 거야. 안경점 가서 이름만 쓰면 돼. 안경점 가서 자기 이름만 쓰고 안경 주세요. 그럼 안경점에는 현찰 가지고 가는 사람 정신병자겠지, 그죠? <laughs> 가서 사인만 하면 돼. 그럼 안경 몇 개 나갔다. 그럼 그거 확인되면 국가가 돈 주는 거야. 그래서 안경은 공영제로 하겠다 이거예요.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응? 그런데 선글라스는 제외야. <laughs> 멋내는 안경은 제외고, 그거는 이제 안경점에서 선글라스는 돈 줘갖고 팔아야지. 그러나 시력이 나빠서 시력이 들어간 안경은 무조건 자주 바꿀수록 눈에 좋아. 맞아, 맞아. 이놈의 안경값이 없어가지고 시력이 안 좋은 걸 바뀌었는데 그걸 쓰고 다니는 학생이 있다니까. 그래서 나는 그거를 가슴 아프게 생각해.
에? 한참 성장하는 애들인데 그 안경 한번 해줄 거 엄마가 귀찮으니까 야 계속 써라. 그러면 애 눈 버려. 그러면 그거를 국가에서 공짜 주니까 걔는 항상 안경점 가서 아저씨 내 시력 바뀐 거 좀 확인해 주세요. 시력이 좀 달라졌네. 안경 바꿔. <laughs> 좋아 안 좋아요? 그러니까 안경 공영제. 이렇게 지금은 여러분들이 하는 건 기껏해야 버스 공영제야. 버스 공영제다 우리가 돈을 얼마씩 지불하냐면 연간 7천억. 연간 7천억을 지불해야 돼. 버스 공영제. 어? 아, 지하철도 공영제인데 버스도 7천억을 지원해요. 지원하기 때문에 공영제 버스야. 지금 모든 버스는 공영제입니다. 서울시의 전체 60개 버스 회사가 3,600억을 가져가요. 공영제라 해가지고 가지고 가는데 그 60개 회사가 3,600억을 가지고 전쟁을 하고 있어요. 서로 많이 받아가려고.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전국 6대 도시가 공영제를 하고 있는데 연간 7천억이 나가. 그런데 버스 회사 운전수는 4,500만 원 연봉인데 거기 이사는 가족들이야. 그 가족들은 한 명 이사 한 사람당 20억씩 연봉을 가져가. 80억을 가져가요. 그러니까 이거를 위해서 모르나? 알고도 가만히 있는 거예요. 알고도 가만히 있다. 그래서 이런 제도를 내가 그냥 둘까? 안건 공영제로 바꿔버려. <laughs> 버스 적자를 메꿔주는데 지금은 적자를 메꿔주고 있는데 그것이 어떤 식으로 주는 건 좋은데 예산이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안에서 저것끼리 돈인 그 회사 사주들이 다 가져가. 그거 주면 되겠습니까? 나는 그거 철저히 해가지고 저거에 몇 분질로 줄일 수가 있어. 알겠죠? 국민의 내면의 미소를 찾아주겠다는데 불만 있는 사람 손 들어봐요. 여러분이 내면의 미소가 없어진 지가 오래됐어. 알겠어요?